그 blocking도 마찬가지고. 그게 이제 연극할 때도 blocking blocking이에요. 그리고 운동할 때도 blocking, blocking blocking 하면서 한다고. 근데 그 의미가 유사한 것도 있고 굉장히 다른 게 많아요. 블록이라는 그 어원이 연극 쪽에서는 그걸 이제 동선, 동선, 행동선, 움직이는 방향선 한 두세 가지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그 어원은 블록, 쌓는 블록. 그래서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 그 의미가 들어올 때 블록을 하나를 잘못 놓으면 여기서 하나 0.01mm인데 불과한데 100m, 500m, 1000m 가니까 <gasps> 집 한 채 차이가 나더라. 뭐 이런 데서 어원이 된 거라고. 그래서 행동성이 정교해야 된다. 동기가 명확해야 된다. 그런 걸 어떤 motivation 한 거예요. 모티브를 따온 거라고. 그런 것처럼 똑같은 용어라도 각 분야의 어떤 전문 분야에서 다르게 해석하는 게 많아요.